우스이 유키의 책 일주일은 금요일부터 시작하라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시간 부자의 아이디어 창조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획기적이거나 세계 최초라는 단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확실히 노벨상 정도의 발명이나 발견이라면 그런 단어가 요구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업무나 일상에서 필요로 하는 아이디어나 발상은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획기적이거나 세계 최초라는 단어는 우리의 사고방식과 상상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 창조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타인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활용한다 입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쓰는 것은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활용하는 것은 룰을 벗어나지 않는 한 시간을 유용하게 쓰는데 매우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다. 즉 타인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참고로 기능을 개량하고 디자인을 보기 좋게 다듬는다면 타인의 시간을 빌려 나만의 아이디어를 보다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세서를 모방하고 연구를 통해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아이디어는 간단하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해낸 것은 무엇이든 누군가의 발상을 기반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한순간에 번뜩임은 있다 해도 그 번뜩임을 형태로 만들어내는 것은 극도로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 제로에서 끌어내는 것은 시간도 돈도 많이 듭니다. 하지만 크게 히트한 상품이나 아이디어를 철저하게 연구하고 좋은 점을 모방하고 나의 아이디어를 추가적으로 적용한다면 빠른 시간 내 히트 확률이 높은 아이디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행 방법입니다. 생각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만의 아이디어를 창조하기 위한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신이 히트를 노리는 업계에서 이미 인기 있는 상품이나 아이디어를 고릅니다. 그 다음 인기의 이유는 무엇일까? 사용의 편리함, 디자인, 컬러, 가격 등 여러 이유를 철저하게 연구합니다. 그리고 아주 조금 비틈을 더합니다. 예를 들면 크기를 바꾸거나 편리함에 집중해 필요 없는 기능을 없애거나 상품명을 기억하기 쉬운 것으로 바꾸는 등의 변화를 줍니다. 프로세서는 모방이어도 오리지널에 나름 연구와 공부를 더하면 훌륭한 창조이자 새로운 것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간을 빌려서 자신의 시간을 유용하게 활용하는 시간 부자의 아이디어 창조법을 정리해보면 타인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활용한다. 프로세서는 모방하고 연구를 통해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표절은 절대 안 되지만 타인의 아이디어를 베이스로 머리를 짜내 하나의 형태를 만들어내는 것은 오히려 나만의 아이디어를 만드는 좋은 방법 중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